안녕하세요. 평택지제역 방송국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주택이 요즘에 임대가 잘 안 나가서 빨리 임대 놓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서로 동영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택 임대 빨리 놓는 방법으로 평택지제역 신도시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평택주택 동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면은 평택이 지금 이달 말 자이 아파트가 끝으로 입주가 다 끝납니다. 좋은 소식이죠. 더 이상 아파트 공급할 것이 시간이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아파트 입주가 끝났다. 그러면 뭐냐면 그 주변에 있는 주택이 가격이 오를 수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평택 주택 동향 특히 지제역 중심은 아파트가 다 끝났다. 이런 거 공급이 없다는 얘기죠. 모든 게 수요 공급이지 않습니까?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평택 지제역 주변 주택 동향 주택이라는 게 아파트를 포함한다기보다도 다가구, 다세대, 단독주택 이쪽을 저희는 생각을 해요. 제일 좋은 게 영신지구에 이제 공급이 많이 될 거예요. 이게 이제 삼이라는 거는 물건이 세 개라는 거예요. 많지가 않다는 얘기죠. 이게 그래서 삼성이 발령이 났다. 이쪽에 뭐 기업체 발령이 났다. 저기 미군 평택항 오시면은 지제역을 찾거든요. 근데 주변에 나와 있는 빌라가 없다는 얘기죠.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지제역 주변은 공급이 없다. 이런 거 말씀을 드리고, 근데 왜 임대가 안 나가느냐, 이게 차별화가 안 돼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차별화가 차별화가 안 돼서 지금 안 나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차별화가 안 됐다는 거는 주택을 예전식으로 성냥갑식으로 지어서 세를 놓으니 안 나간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무차별화를 차별 있게 지어야 된다 하는 게 저희 평택지제역 부동산의 생각입니다. 두 번째, 홍보를 안 한다. 네이버에 광고만 내고 끝이다 이런 얘기예요. 홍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죠.
두 번째, 임대가 안 나오는 이유가 홍보를 안 한다는 얘기죠. 홍보를 안 하는 거죠. 그럼 홍보라는 거는 뭐냐 하면은 부동산에 내놓는 것은 끝이에요. 저는 그렇게 내놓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고, 예를 들어 전단지를 만든다든지 내가 사진을 좀 예쁘게 촬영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홍보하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부동산에다가 여러 부동산에 내놓는다든지 내 인스타를 만든다든지 내 아파트에 대한 블로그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쁘게 해서 그거를 어떤 점이 적고 어떤 산이랑을 부동산에다 많이 알리는 것이 좋고, 또 요즘에 이제 평택에 있는 카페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직거래 사이트라든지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이런 걸 좀 홍보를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죠. 그 다음에 또 안 나오는 시세가 같아서 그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아파트 시세가 나오잖아요. 네이버의 주택 같은 경우 그거 시세보다 좀 낮아야 될 수도 있고 좀 특별하게 좋을 수도 있는데 여간 시세가 좀 같다. 좀 싸게라도 빨리 놓는 것이 낫다. 왜냐하면 한 달 빨리 놓으면은 백여만 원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거 십이 개월로 나오면 십만 원이거든요. 그 다음에 디자인이 좀 깨끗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저와 관련된 지은 건물만 이렇게 해놨지만은 이렇게 좀 산뜻하고 좀 이쁘고 깔끔하면은 세가 잘 나간다. 깨끗한 디자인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내부도 호텔식으로 좀 뭔가 깔끔하고 좀 차별화가 되면은 잘 나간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다음에 마케팅 비용을 아끼지 말자. 예를 들어 이제 빌라 같은 경우도 입주자 카드를 준다든지 여러 가지 이런 주차 카드를 준다든지 이런 좀 다양하게 이런 마케팅 비용을 좀 아끼지 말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상의 광고 홍보를 좀 많이 하자는 얘기죠. 예를 들어 이제 이거는 저희가 만든 홈페이지인데 저희 홈페이지가 계속 하루에 많이 이렇게 본다는 얘기죠. 이게 그래서 방문자가 육백 명씩 많이 월별로 이렇게 되는 쪽에다가 이제 홍보를 많이 해드리겠는데 뭐 그런 식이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디피를 좀 하자. 요게 오늘 핵심 포인트예요. 내 내부에 인테리어를 하고 디피를 하자는 얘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짓고 있는 팔파크 빌리즈 백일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뭔가 조적으로 했고, 그 다음에 백이동 같은 경우는 스타코 플래시로 했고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내부에 저희는 이제 냉장고를 좀 좋은 걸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좋지는 않지만 양문으로 해서 좀 좋고 세탁기도 좀 좋은 거, 티비도 좀 큰 걸로 해서 저희가 좀 가격 경쟁력 있게 했고, 그 다음에 내부에 요즘에 싱크대를 중요시해서 싱크대도 이렇게 차별화된 걸 했고, 그래서 이런 거를 디피를 해서 세를 주면 잘 나간다는 얘기죠. 아파트도 세가 안 나간다. 그럼 냉장고, 세탁기, 티비 이런 거를 좀 해주면 잘 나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적극적인 홍보로 주변 부동산 사무실에 배포를 하는 게 좋아요. 결론은 저희가 오늘 다급히 임대가 안 나가는 주택을 빨리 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로는 주변 부동산을 많이 활용을 하자. 한 개 부동산 반을 활용을 하자는 거고, 또 많은 홍보를 하자. 그래서 전화로 물건을 내놓지 말고 이쁘게 디자인을 해서 내 아파트의 위치는 어디고 금액은 얼마고 입주는 언제 하고 좋은 점은 뭐고 이런 거를 해서 그 다음에 홍보 비용은 얼마 얼마 주고 이렇게 해서 부동산마다 일일이 이렇게 나눠드리는 방법이 있고, 이제는 부동산에 핸드폰이 다 있지 않습니까? 문자로 보내고 거기에 대해서 사진을 디피해서 좀 이렇게 예쁘게 안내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주변 부동산에 하자. 그 다음에 이왕이면은 외부를 집을 팔 때 현명한 사람은 인테리어를 하고 청소를 해서 팔아요. 그런데 일반 사람은 그냥 있는 대로 팔아버리거든요. 그렇게 팔지 말고 예를 들어 집을 팔더라도 외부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내부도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디피도 아까 얘기한 냉장고 살 때 이런 걸 좀 이렇게 놓고 이걸 그대로 주고 팔겠다. 그대로 주고 세를 놓겠다. 이런 식이죠. 그리고 좀 경쟁력 있게 시세보다 좀 싸게 하자. 시세보다 싸게 저 이런 사례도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천에 백이십인데 주변 시세가 백이에요. 그러면 이 개월간 월세를 그냥 안 받겠다고 얘기를 하고 그냥 백이십에 주는 방법도 있는 거예요. 이 개월까지 사람 공짜로 산다고 생각하니까는 그냥 또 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나누기 십이 하면은 실질적으로 한 백여만 원에 세 놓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본 거예요. 저희는 이제 임대 놓을 때는 저희가 임대인이 청소를 해주고 나갈 때는 임차인이 청소하는 조건으로 해요. 그럼 왜 그러냐면은 깨끗해야 세가 잘 나가거든요. 근데 임차인이 청소를 안 받으면 엉망되니까 세가 늦더라고요. 저희는 세가 거의 공실이 없는 이유가 좀 이렇게 깔끔하게 해놔요. 그리고 방을 볼 때도 실내화를 설치를 해서 실내화를 보고 이렇게 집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한 사람한테 세를 놓는 거 말고 내가 다가구가 이십 세대가 있어요. 근데 한 사람한테 이 세를 다 놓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싹 나갔을 경우에는 이게 전체가 공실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 개가 있으면 이십 명한테 세를 놓으면은 회전이 돼서 나가더라도 공실이 다섯 개 미만으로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여러분들 집이 안 나가고 저희도 고민이고 다 전체적으로 고민이죠. 지금 깡통 전세다 전세 사기다 이게 많이 되거든요. 이럴 때 한번 같이 고민을 하고 저희 평택 지제역 부동산에 오시면 좀 빨리 세를 놓을 수 있는 그러한 노하우나 이런 게 많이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좀 고민을 하시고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 한번 실현해 보시면 좀 빨리 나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오늘 방송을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오늘 저희 평택 지제역 방송국 여러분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셔서 많은 홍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